어?
네?
학원 시간표 계속 그렇게 되냐?
어, 어, 오, 어, 갑, 어제부터 바뀌어가지고 시간표가 오늘 아홉 시 이십 분에 끝나는 걸로.
학원 끊어. 씨. 그럼 그냥 열 시 합시다. 자, 이제 저 지난번에 우리 그 어, 언어와 어, 문화, 사회 얘기하면서 이제 우리 언어의 특징을 좀 봤죠. 자, 오늘은 이제 문법과 문법 지식 이론입니다. 자, 봅시다. 보이죠? 어, 문법의 뜻은 말과 성질과 말의 성질과 구조, 체계를 연구하는 올바른 문장을 만들어내는, 그죠? 그래서 이, 어, 올바른 문장을 만들어내는 게 이제 목표가 되겠죠. 그거를 조금 크게 보이. 네. 자, 문법의 세 분야, 품사론, 우리 다 배울 겁니다. 품사론, 형태론인데 단어의 성질 구조를 밝힌다. 문장론, 구문론, 통사론. 요거는 사실은 뭐 거의 통사론은 대학 가서 배우는 거고, 음운론, 음운의 종류, 현상, 법칙을 설명한다. 의미론, 단어나 어, 문장의 의미를 밝힌다. 자, 호모 로켄스는 뭐냐면 loquens, 인간과 동물을 언어 유무로 구별할 때 호모 로켄스라 그래요. 호모가 인간이죠. 인간과 동물의 언어를 유무를 구분할 때 호모 로켄스. 호모 그라마티쿠스, 호모 그라마티쿠스, 티쿠스는 뭐냐? 인간 중에서도 언어를 문법적으로 틀에 맞춰 사용할 수 있는가 구별할 때. 그러니까 너희들은 어디까지 가야 돼? 바로 호모 그라마티쿠스로. 호모 그라마티 그냥 그냥 말을 한다고 말이 아니에요. 그래서 호모 그라마티쿠스로 가야 되죠. 자, 언어에는 광의, 넓은 의미의 언어, 음성 언어, 문자 언어, 몸짓, 손짓. 그래서 뭐예요? 비언어, 그죠? 예. 비언어, 반언어, 뭐 이런 거 있죠. 표정, 신호 등 사람 의사 표현을 모든 수단, 광의 언어, 협의 언어, 사람의 발음 기관을 통해 나오는 분절음, 예, 분절음으로 구성된 언어를 얘기한다. 자, 교착어. 자, 이게 우리 한국어 교착어예요. 교착어 딱 달라붙는다. 그렇죠. 자, 뜻을 여기 붙였죠. 어, 나타내는, 는, 을, 는 이런 게 에 다 붙었죠. 그래서 한국어, 일본어, 만주어, 몽고어, 핀란드어, 터키어. 그러니까 터키, 몽골, 만주, 한국 이게 우랄 알타이 어족에 다 들어가요. 이게 이게 우랄 알타이 어족에 들어가는 어, 그런 핀란드 모르겠고 어, 나머지는 다 우랄 알타이 어족에 들어가는 어, 그런 어, 글이죠. 그래서 뜻을 나타내는 말이 문법적 관계를 표시하는 말에 덧붙이는 언어. 그래서 딱 붙었다. 교착. 예, 딱 붙어 있다. 그래서 교착이라고 교착. 어, 얘가 또 내 신발을 가져갔네. 교착입니다. 교착 붙인다.
자, 굴절. 어형 일부 변화시켜 접사를 덧붙여 문법적 구실을 하는 언어, 뭐 영어 그죠? 뭐 띄어져 있죠. 고립어. 문장 속에 나타나는 단어 위치에 따라 그 단어가 문법적 구실하는 언어. 요거는 뭐 우리가 굴절 고립 몰라도 되고, 포합어도 마찬가지예요. 네. 자, 우랄 알타이 어족. 우리가 이제 우랄 알타이 어족에 속합니다. 자, 그래서 뭐야? 한국, 일본, 만주, 몽, 어, 핀란드도 우랄 알타이 어족에 들어가는구나. 어쩐지 예, 핀란드어, 또 헝가리도 그렇대요. 어, 인도, 게르만, 인도, 이탈리아, 영국, 프랑스, 독일, 함, 셈 어족. 그리고 함, 셈이 다 성경에 나오는 어, 민족이죠. 예. 이집트, 이디오피아, 아라비아, 인도, 진아어족, 중국, 태국, 네팔. 예, 진아, 진아가 이제 차이나, 중, 중국 얘기, 중국, 그러죠. 말레이, 폴리네시아 어족, 인도네시아, 보르네오, 말레이, 아메리카 어족, 남북 아메리카 원주민, 아프리카 어족, 아프리카 대륙이죠. 자, 여기 이제 알타이 어족의 특징이 있어요. 자, 요거는 우리가 어, 꼭 숙지해 두자. 내신에도 잘 나오고 알타이 어족의 특징 꼭 숙지해 두도록. 자, <clears throat> 모음 조화 현상이 있다. 두음 법칙이 있다. 첫소리 자음이 겹치지 않는다. 자, 어, 요건 뭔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죠. 기역이 두 개일 수 있죠. 까. 이거는 겹치는 게 아니고 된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예를 들어서 자음 첫 소리가 기역, 시읒 이런 거 없죠. 옛날에 있었어요. 옛날에 중세 국어는 있었어. 근데 없어진 거야. 어, 또는 뭐 디귿, 시읒 이렇게 아. 그러니까 디귿, 시읒, 아 이런 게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 어, 첫 소리 자음은 절대 겹치지 않는다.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수식어가 피수식어 앞에 놓인다. 그래서 어, 이제 수식하는 말이 에, 피수식어 앞에, 그러니까 어, 이제 내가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어, 이런 거죠. 공부 잘하는 너. 그러니까 잘하는 수식어가 이제 피수식어 앞에 놓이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국말은 이것 때문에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돼, 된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실질 형태소, 형식 형태소, 첨가적 성질을 갖는다. 그러니까 실질 형태소가 있는데 이런 거예요. 실질 뜻이 있는 거야. 자, 아름다운 우리나라는 정말 좋은 나라다. 있다. 봅시다. 아름다운은 이건 형태, 실질 뜻이 있죠. 실질 형태소야. 우리나라도 실질 형태소죠. 그러나 요거 느는 뜻은 없지만 뭐야? 같이 같이 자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조사죠. 그건 형식 형태소예요. 정말은 뜻이 있죠. 좋다 뜻이 있죠. 좋은. 나라, 나라는 뜻이 있죠. 다는 예, 이렇게 예, 이제 형식 형태소로 있는 거예요. 요거 실질, 실질은 실제로 뜻이 있다 이런 얘기고, 형식은 어, 그 첨가해서 형식적이다. 어, 이제 문법적인 구조를 갖추기 위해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 구조를 갖는다. 이건 뭐 나중에 좀 뒤에 보면 배우겠습니다. 감각어가 풍부하고 존경어 발달되어 있다. 그죠? 어, 감각어가 많죠. 뭐 우리 표현 뭐 아름답다, 누리끼리 하다, 뭐 파랗다, 파르스름하다, 뭐 뽀얗다, 뭐 이런 거 많죠. 뭐 존경어가 존칭어가 있다라는 거죠. 하셨습니다, 되셨습니다 이런 거죠. 자, 모음동화, 자음동화. 우리 앞에서 배웠지만 요런 게 있다는 기억해 주세요. 자, 알타, 알타이어 특징, 모음조화, 두음 법칙, 자음 겹치지 않는다, 수식어, 필수가 앞에 놓인다, 실질 형태소, 형식 형태소, 첨가 형태를 갖는다, 주어, 목적어, 보어, 서술어 구조를 갖는다, 감각어, 풍부어, 존경어 발달되어 있다, 모음조화, 아, 모음동화, 자음동화 현상이. 자, 그래서 이제 표음 문자, 아, 표음 문자는 소리내서 문자, 단음 문자, 자음, 모음으로 음절이 나눈다. 한글, 영어 등. 음절 문자. 아, 그래서 한 글자로 되는 거죠. 한 글자 한 음만 표시한다. 일본이 그렇대요. 부호 문자, 뭐 한자, 상형 문자, 회화 문자, 결승 문자, 뭐 이런 거 몰라도 되고, 우리가 어, 표음 문자라는 거. 여긴 표의 문자, 중국어가 표의 문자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음, 네, 오늘 요, 요까지 할게요. 자, 여기 단어가 나오는데, 자, 음운 구분하는 어, 의미를 구분하는 주는 최소의 소리 단위, 그죠? 그래서 국어의 자음과 모음은 각각 하나의 음운이다. 그래서 어, 자음 열아홉 개, 모음 스물한 개, 단모음 아홉 개, 이중모음 하나. 그래서 뭐야? 음운은 요 의미할 때 동그라미 의, 뭐 이, 미음 이런 게 다 음운이에요. 음운. 음절은 음절은 낱낱의 소리야. 소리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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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뭉치 소리 덩어리. 그래서 하나 하나 하나. 음운은 그래, 음운은 뭐 이응, 영어로 이어.
아, 니은 이런 거. 음절은 소리 하나. 낫. 이게 낫이 음절이에요. 음절. 낫, 낫 소리예요. 형태소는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단위. 자립성 유무에 따라서 자립형태소가 있어요. 자립형태소. 자, 체언, 수식언, 감탄사, 약간의 어근들이 있는데, 자, 어, 그래서 철수가 이야기 책을 읽었다. 예를 들어서, 자, 철수, 그러니까 자립하는 거예요. 자립 형태소. 자, 읽다, 그죠? 읽다. 스스로 읽, 읽는 거죠. 읽을 수 있는 거죠. 그 자립 형태소의 가장 작은 단위. 예, 자립, 자립 형태소죠. 어, 그 다음에 책도, 책도 뭐예요? 스스로 독립할 수 있는 그 책도 자립 형태소죠. 뭐 이야기도 마찬가지고. 의존 형태소는 반드시, 예, 뭐죠? 어, 하나 갖고 안 돼요. 두 가지 이상이 드러나. 예를 들어서 조사어근 어미 접사인데 철수가 이야기 책을, 어, 철수가 이야기 책을 읽었다. 의존 형태소죠. 조사, 어간. 자, 철수가 이야기 책을 뭐 읽혔, 읽었다가 읽혔다. 피동으로서, 피동으로서 읽힘을 당한 거죠. 그래서 이건 의존 형태소는 어, 자기 스스로가 안 되고 어, 이제 누군가에게 당하는 거죠. 누군가가 연결돼야 돼. 그래서 의존 형태소인데 이건 나중에 또 구체적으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또 의미 여부, 의미 기능에 따라 실질 형태소, 어, 체언 수식어 감탄어, 아까 실질, 철수, 이야기, 책 이런 게 실질 형태. 형식 형태소 가, 을, 뭐 전부 다 예를 이렇게 해놨어. 가, 을, 다 이런 게 형식 형태소죠. 자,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고, 단어, 어절과 형태소의 중간 단위, 그죠? 여기 이제 어, 어절은 요 한 덩어리야. 어. 단어는 형태소, 뭐 조사, 단어 이런 게 단어가 되는 거죠. 그죠? 어절은 자, 어절 요거 아까 이렇게 하나 띄어쓰기 하나씩 어절이에요. 어절, 그죠? 하나씩. 자, 구는 어절들이 모여서 구가 되는 거야. 그죠? 그래서 어, 문장 전에 건데 하나의 문장으로 가기 전에 어떤 쉼표가 있을 때 구라 그러죠. 하나의 구. 자, 매개 몸으로 어, 형태소 자격이 없다. 잠깐만. 전화가 와서.
전화 왔어. 자, 그래서 형태소란 뜻을 가진 최소의 단위 의가 실질적 형식적 기능을 해야만 형태소라 할 수 있다. 그런데 의는 홀로 실질적 의미를 가지 못하죠. 의, 의, 의 자체는 의, 뭐, 의, 뭐 신음 소리는 낼 수 있죠. 어, 그래서 실질 형태에서 붙더라도 말과 말 사이의 문법적 기능을 전혀 하지 못한다. 다만 발음의 편의상은 들어가기 때문에 형태소가 아니다. 그래서 먹다가 먹으니 먹으면 먹으나. 예. 자, 그래서 음, 어, 구는 이제 어절의 큰 마디인데 하나의 구로 된 거. 그래서 매개몸 우선 의를 얘기하고, 자, 구에서 구, 그러니까 이, 이거는 지금 이제 구 전체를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구의 이제 기능들을 쭉 얘기하는 거예요. 또 선어말 어미 엇, 예, 엇 형태소. 그래서 형태소란 뜻을 가진 최소 단위다. 예를 들어 먹었다, 먹겠다 비교해보자. 즉 엇을 넣으면 과거의 의미가 있고 겟은 미래 혹은 의지의 의미를 담고 있다. 그러므로 선어말 어미 형태소로 취급해야 한다. 그죠? 그래서 요거는 어미 형태, 어느 얼마든지 말을 통해서 바뀔 수 있다는 얘기죠. 또 어, 사랑스럽다, 적막하다, 번쩍거리다 같이 용언을 어근 중 어간이 일치하지 않는 사랑, 적막, 번쩍 등 자립 형태소이다. 그죠? 요거는 자체로 뭐예요? 스스로 뜻이 되죠. 예, 예. 그래서 자립 형태소가 있다. 그 다음에 이 형태, 다른 형태, 다른, 다른 형태로 구분되는 거. 의미나 기능은 같으나 모양이 다른 것을 이 형태라 한다. 예를 들어 목적격 조사 을, 를, 앞 말에 받침이 있을 때는 있을 때 없을 때 구별해 쓸 뿐 다른 차이는 없다. 자, 음성적 형태 먹다, 먹자, 먹는다, 먹여라, 아, 어, 잡아, 보아, 잡어, 어, 먹어. 그죠? 그래서 음성적 이 형태, 소리 나는데 형태적 형태, 엿, 아까 얘기했죠. 엿, 엇, 엿, 어, 뭐야? 거라, 너라, 여라. 그래서 명령형 의미에서 달리 쓰인다는 거죠. 이 형태. 그러니까 지금 이 하는 내용은 그냥 문법책 이론을 쭉 나오는 건데 한번 요런 게 있다라고 알아두면 되고, 요런 것들은 굳이 시험에 나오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통, 종합적으로 알아둬야 아, 이런 식으로 문법을 준비할 수 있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니까. 자, 조사 단어를 인정하는 근거. 어, 이제 조사를 단어로 분리되니까, 그죠? 다음 조사 단어인 것은, 다음 중에서 단어인 것은 조사.
어말 어미, 손어말 어미, 접사, 음운, 음, 이렇게 두면 됩니다. 자, 이건 뭐 교과서에 대한 얘기인데 교과서 쪽 문제 이 번에 도움이 된다. 이거는 뭐 우리가 교과서가 없으니까 어, 그냥 필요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우선 오늘 어, 단어, 문장과 단어에 대해서 쭉 한번 설명했습니다. 이제 우리 지금 교과서를 쭉 한번 읽어보는 거야. 쭉 읽어보면서 아, 이런 형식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다 외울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이걸 숙지할 필요도 없어. 아, 이런 것이 있다라고 쭉 이제 우리가 품사 얘기할 거고, 어, 뭐 체언 얘기할 거고 하면서 그 뜻들을 한번 이렇게 볼 거예요. 보다 보면 구체적으로 어, 이제 문법의 전반적인 구성을 봅니다. 그리고 그걸 보고 나서 자꾸 문제 풀면 그 다음에 이해가 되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품사랑 어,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단어, 어, 또 이제 우리 문법과 문법 지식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했어요. 어, 네, 여기까지. 며칠이 삼월 십오일. 네. 자, 뭐 굳이 이거는 복습하지 안 해도 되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아, 요런 구성이 있다는 것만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제, 어, 신지랑 서은이는 어, 내가 그 문제 이제 너희가 처음에 틀린 문제, 그러니까 처음에 틀린 거 틀린 거야. 이제 반복해서 해, 했는데 내가 이제 해설지를 줬지. 해설지하고 너의 답하고 차이를 봐야 돼. 알았어? 차이를. 그러니까 해설지에서 해설지는 정답이지. 그러니까 정답에서 얘기하는 거, 어, 이렇구나라고 가면 안 되고 그거를 분석해. 그래서 그 차이를 분석해서 내가 뭐가 문제인지를 밝혀내야 되지. 그냥 아 해설이 이렇네라고 해설을 그냥 어 뭐 알아두기만 하면 절대 안 돼. 그래서 내가 처음에 내가 한 답은 이건데 해설의 정답은 이거야. 그러니까 내가 한 답은 일 번인데 해설은 오 번이야. 그러면 요 차이가 뭘까? 그럼 해설을 보니까 나는 이걸 이렇게 생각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나는 뭐 문장을 못 봤다. 나는 아예 몰랐다. 나는 뭐 사전 지식이 없었다. 나는 이것을 배우지 않았다. 그래서 자꾸만 그, 그 간격을 좁혀야 실력이 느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너희들 요거 이번 주에 요거 끝내면 어 다음 주도 또 예, 이제 유월 달 거 또 볼 거예요. 자꾸만 이렇게 훈련을 하면서 어 계속 그 문제를 풀면서 안 되는 부분을 자꾸 체크해 나갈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만 한다면 여러분들이 언어 영역 가지고 크게 예, 어려움 겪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잘 준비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서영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중이 올라갔지. 중이. 좀 어려울 수도 있지만 서영이도 같이 한번 음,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어휘력 큰 차이 없으니까 그렇게. 자, 질문 없죠? 네, 여기까지. 서원이 질문 있어?
음, 아니야.
어, 자, 수고했어요. 안녕.